어둠이 짙게 깔린 서울의 밤. 한 남자가 속옷만 입은 채 밧줄에 묶여 울부짖는다. 그는 바로 YL그룹 황기찬 회장의 친형 황기만이었다. 그리고 그 밧줄 끝에는 이제껏 감춰졌던 진실들이 하나둘 조여오고 있었다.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가족 드라마의 대재앙이 지금부터 시작된다. 장면 1. 그 여자는 너의 엄마가 아니다. 미란의 고백. 식탁 위엔 승우가 좋아하는 반찬이 정갈하게 차려져 있고 미란은 술 한 병을 들고 서 있다. 미란. 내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그 여자 자영, 그 여자는 내 엄마가 아니야. 승우, 그게 무슨 말이에요? 미란. 난 너를 낳고도 네 얼굴 한 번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 네가 내 배에서 태어난 아들이라는 걸 아무도 몰랐지. 아니, 아무도 믿으려 하지 않았어. 승우, 그러면 왜 지금까지 숨겼어요? 왜 이제 와서? 미란 아버지가 그랬어. 대가 끊긴다고 자영 언니에게 맡기라고. 난 모든 걸 잃었어. 사랑도, 이름도, 너도. 승우는 미란의 앞에서 술잔을 들었다. 그의 손이 부르르 떨렸다. 그리고 한마디. 승우. 이제 진짜 엄마한테 제대로 복수해줘야겠네요. 장면 2. 납치범과의 거래. 기만의 역제안. 황기만은 의자에 묶인 채 납치범들과 대치하고 있다. 그의 얼굴은 두려움보다는 이상하게도 흥미로 가득 차 있다. 납치범. 기회는 한 번이야. 내가 가진 회사 비자금 계좌 다 넘겨. 기만, 그딴 걸 왜 너희가 필요해? 누구 시킨 거지? 혹시 우리 집안 사람? 납치범은 대답하지 않는다. 기만. 좋아. 거래하지. 대신 내가 원하는 조건이 있어. 황기찬, 그 자식이 두 번 다시 YL 이름 못쓰게 만들어줘. 그럼 계좌번호 넘기지. 납치범은 흠칫 놀란다. 납치범. 내 친동생이잖아. 기만. 그럼 뭐. 가족은 다쳐야 제맛이잖아. 이 드라마 막장까지 가야지. 장면 3. 두 여자의 은밀한 작전. 제인 유경 콜라보. 제인은 유경을 불러 조용히 대화를 나눈다. 탁자 위엔 기만의 납치 사진과 뺑소니 사건 자료가 흩어져 있다. 제인. 유경아, 은호의 죽음 이제 정말 끝장을 내야 해. 기만, 그 자식 직접 말했어. 자기가 사주했다고. 유경. 왜 우리한테 이런 일이 생겨야 해? 제인아, 나 이제 더는 못 참겠어. 같이 끝내자. 제인. 좋아. 그럼 우리 이 판을 뒤엎자. 둘은 손을 맞잡고 웃는다. 그 미소 뒤엔 도끼와 복수가 숨어 있었다. 장면 4. 기찬의 분노. 형제의 전면전. 기찬은 영상통화를 보며 부들부들 떨고 있다. 기만은 납치된 상태에서 여유롭게 웃고 있다.
기만. 기찬아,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내가 나만큼 나쁜 놈이었다면 이 꼴은 안 당했을 텐데. 기찬. 형, 도대체 왜 가족을 이렇게까지. 기만. 가족? 그딴 거 없어. 네가 지키려는 제인, 세리, 전부 다 가짜야. 진짜 가족은 진실을 말하는 자지. 기찬은 모니터를 주먹으로 내려친다. 유리 파편이 튄다. 그리고는 전화기를 들어 누군가에게 명령을 내린다. 기찬. 기만이든 납치범이든 전부 다 쓸어버려. 장면 5. 디자인 경합의 날 승자의 미소. 디자인 경합 투표 현장. 세리는 검정 원피스를 입고 카메라 앞에 선다. 제인은 하얀 블라우스 차림으로 조용히 한 구석에 서 있다. 승우. 투표 마감 30초 전입니다. 세리. 이젠 끝났어. 넌 이길 수 없어, 강재인. 제인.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시작이야. 세리 씨는 아직 몰라요. 승우. 사선동 디자인 경합, 최종 우승자는. 순간 플래시가 터지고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된다. 그 결과는 바로 에필로그. 기만의 납치, 미란의 고백, 기찬의 분노, 그리고 제인의 반격. 이 드라마는 이제 가족이라는 가면을 찢어버리고 진짜 감정과 욕망의 전쟁터로 돌입했다. 다음 회, 이 전쟁에서 누가 웃을까? 아니면 전부 파멸일까? 다음 화 예측 포인트 확장 요약. 1. 기만 납치 사건의 전말과 음모. 기만의 납치가 단순한 유괴가 아니라 YL그룹 내부의 비리 폭로 및 형제 간 권력 다툼의 서막임이 드러난다. 기만은 오히려 유괴범과 협력해 기찬의 몰락을 도모함. 2. 미란의 출생 고백과 승우의 각성. 미란이 승우의 생모라는 사실을 밝히며 승우는 충격과 동시에 자영과의 관계를 다시 보게 된다. 자영의 기억 혼란과 병원 검진도 이어지며 출생의 비밀이 본격화됨. 3. 제인 유경 복수 동맹. 제인과 유경이 은호 사건과 기만의 범죄를 정조준하며 동맹을 결성. 두 여자의 공조가 YL그룹 내 균열을 촉진할 열쇠가 됨. 4. 사선동 재건축 경합 결과와 후폭풍. 제인 vs 세리의 마지막 자존심 싸움인 디자인 경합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결과 발표로 누군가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함. 5. 기찬의 선택과 감정 폭발. 형제간 갈등, 자영제인 세리와의 관계 속에서 기찬은 결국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폭발하며 다음 회 갈등의 폭탄이 예고됨.